오늘, 오늘까지 좀 실내 찍었으니까 다음번은 또 한번 나가보시죠.
네. 네네.
네, 네, 한번 나가서.
아, 실내가 더 좋긴 좋아요.
아, 그래요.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낚시터에 먼저 왔으면 어, 입원료부터 먼저 계산하고 입장하는 것이 맞습니다. 여기 보면은 낚시터 기본적인 운영법 보통 소개되어 있고, 모르는 부분들은 이제 사장님한테 여쭤보시면 알 수 있고. 잠시만요. 이렇게 낚시터 오면 이게 딱지도 이게 아, 이분은 입원료를 계산하셨구나, 이런 낚시터마다 조금씩 달라요. 표식이 어떤 분 딱지 주는 데도 있고 참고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조심하세요. 잠시 지나가겠습니다. 어, 안녕하십니까. 런커 슈퍼바이저 김민규입니다. 어, 오늘은 경기도 화성에 있는 기천 낚시터에 나왔는데요. 어, 이 기천 낚시터는 어, 한 운영하신 지가 한 사, 오 년 됐어요. 사, 오 년 정도 됐고, 그 다음에 서울 경기권에서는 좀 보기 힘든 지하수가 많이 유입되는, 그래서 한겨울에도 덜 얼고, 그리고 패턴도 기존에 이제 어, 경기권과는 조금 자, 다른 아마 그런 패턴을 보일 겁니다 아마. 그리고 이 주변에 보면 어, 캠핑이나 또 펜션, 또 차박 이런 것들이 또 잘 되어 있어 가지고 또 가족들이나 이렇게 와서 낚시뿐만 아니라 여러 또 즐길 거리들이 있고, 송어 시즌이 시작되었는데 오늘은 뭐 고기를 잡는 거나 패턴에 대한 설명보다는 지난 시즌의 영상들을 복습하는 느낌으로 큰 틀에서 어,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낚시하면서, 송어 낚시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음, 여러분들도 다 알고 계시지만 어, retrieve, 어, retrieve, 그 다음에 어, 수심층, 속도, 액션, 컬러, 요 정도 다섯 가지와 명명 계열 스푼들을 사용함에 있어서 어, 약간 팁? 아, 요 정도 오늘 드릴까 합니다. 어, 루어의 로테이션보다는 어, 복귀이기 때문에 일단은 처음에 노아 어, 일 점 팔 파일럿 스푼으로 전체적인 탐색이기 때문에 음, 불필요한 정보를 버리고 확실하게 물어주는 어, 송어들을 찾기 위해서 어, 모노라인을 세팅했고요. 한번 던져볼게요. 자, 낚시터에 처음 왔으니까 어, 제가 여기 수심층을 잘 모르잖아요. 그러면 일단 던져서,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열다섯. 이 여기는 약 십오, 어, 십오 카운트, 약 삼 미터 정도가 나옵니다. 어, 그러면 어떻게 탐색을 할 거냐면, 바닥을 찍었기 때문에, 어, 바닥부터 감아 올리는 탐색. 대략적으로 어디에서 무는지를 위치를 확실히 파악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지금 바닥층을 한번 탐색했어요. 둘, 셋, 십 카운트 이 미터권에서 끌고 올게요. 자, 이 미터권에서 끌고 오는데, 어, 제가 느끼기에는 일 미터에서 약간 그 밑쪽에서 등이 타거나 어떤 건드리는 입질들이 좀 발견이 되고 있어요. 그러면, 어, 이 미터까지 했으니까 이제는 일 미터 오 카운트. 복습을 하는 느낌이기 때문에, 어, 뭐 고기를 잡는 것보다는, 어, 빠르게, 어, 좀 포인트만 집어가면서 진행을 할게요. 원래 물이 엄청 맑은 낚시터인데 오늘 좀 탁하네요, 물이. 이제 표층. 일단은, 어, 방금 제가, 어, 이 모노라인을 세팅해서 노아 일 점 팔로, 어, 처음에 낚시터 와서 가장 기본적으로 해야 될, 어, 수심층, 고기들이 어, 어디에 대략적으로 몰려 있는지를 파악을 하는 거죠. 하지만 잡지는 못했어요. 그런데 어쨌든 이 과정만으로도 고기들이, 어, 바닥층은 아니고 약간 중층, 중층에서 일 미터 정도 사이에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지금. 그래서 일단은 수심층, 요래서 고기들이 어디 있다. 물론 노아 일 점 팔로 고기들이 계속 잡혀주면 물론 쉬운 낚시가 전개되겠죠. 근데 뭐 지금 낚시터를 쭉 지켜보면, 어, 플라이나 모든 분들이 지금 고기를 좀 잡는 분들은 솔직히 없어요. 그래서 활성도 면에서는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서 그런지 뭐 바람이 불어서 그런지 어쨌든 여건 속에서 그냥 탁탁탁 물어주는 고기는 없다 지금. 그래서 노아 일 점 팔로 이렇게 수심층을 파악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어 이제 루어를 한번 바꿔볼게요.
루어를 바꿔서 이제 수심층을 어느 정도 찾았잖아요. 대략적으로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어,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로 속도로 넘어가는 겁니다. 속도. 왜냐면 송어들은 속도를 어느 정도 맞춰주면 초반 활성도에서는 웬만큼 입을 대요. 완전히 정답이 가기 전까지는. 두 번째로 속도. 어, 한번 던져볼게요. 그래서, 어, 지금 이게 에스테르 세팅 속도를 줄이기 위해서 에스테르 라인 세팅을 해가지고 걸어내지는 못했지만 정확하게 딱 입질이 들어왔어요. 입질, 입질이 딱 들어왔고, 어, 뭐 몇 번 더 던져 보겠지만 오늘은, 어, 지난해 어떤 영상들을 전체적인 틀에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빨리빨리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입질을 받았기 때문에 몇 번 더 던져 볼게요. 히트! 송어 많이 작죠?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어, 이 노아 일 점 팔에 라인을 바꿔서 세팅을 바꿔서 진짜 미세한 입질을 받아냈어요. 방금도 튕기는 입질이기는 했는데 운이 좋게 좀 걸려준 거죠. 또 몇 번 던져볼게요. 안경 좀 닦고. 자, 방금처럼 입질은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뭐냐면 에스테르 유리한 거죠. 입질 파악을 해야 되니까. 그렇지만 반대로 굉장히 강한 입질이 정말 꽉 하고 돌아왔을 때는 어, 이럴 때는 에스테르 라인 좋은 세팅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어떤 라인에 대한 보면은 뭐 에스테르만 다섯 대 여섯 대씩 세팅하신 분들이 있는데, 그러면은 자신이 못 잡는 고기들이 분명히 있어요. 라인을 통해서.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라인이 어, 낚시 장비 중에서 가장 저렴한 소모품일 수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부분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어, 라인 세팅에서 좀 활용하시면 아마 올해 작은 고기, 굉장히 빠른 고기들을 대체할 때 아마 효과적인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항상 감아드릴 때는 어, 보통 라인을 많이 보시는데 라인을 많이 잘 보기 위해서는 retrieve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면 리, retrieve 자체가, 릴링 자체가 이렇게 일정하게 나와야 라인도 정확한 정보를 받을 수가 있는데, retrieve가 이렇게 불규칙하게 나오게 되면 라인이 벌써 쳐졌다가 텐션이 높아졌다가 쳐졌다가 텐션이 올라갔다가 하기 때문에 분명히 정확하게 정보를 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어 방법은 retrieve의 칠십 퍼센트 이상 어, 또 집중을 하고 라인에는 그냥 눈만 올려놓는다, 그런 느낌입니다. 그런데 어떤 정말 어, 자신감이 생길수록 어, 완급 조절은 필요하겠죠. 라인이 중요한 날은 라인을 많이 보고, 어, retrieve가 중요한 날은 retrieve가 중요하지만, 어쨌든 본질적으로 봤을 때 우리랑 가장 가까운 몸에 있는 이 해, 린들, 핸들, retrieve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속도는 요 정도. 지금 수심층, 속도, 그 다음에 retrieve, 이 세 가지는 사람의 영역이잖아요. 그죠? retrieve도 사람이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수심층도 사람이 계산하는 거고, 속도도 사람이, 그죠? 리-, 송어의 어떤 오늘의 습성을 파악을 해서 맞춰주는 거기 때문에 이 세 단계를 어, 어느 정도 알고 액션으로 넘어가지 않으면 아마 무조건 헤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필요 없는 어, 하드베이트나 바텀루어 쪽으로 가는 경우에 있는데, 물론 그것도 뭐 나쁜 방법은 아니에요. 하지만 어, 스푼을 굉장히 좀 좋아하시고 집중도 있게 하실 분들은 retrieve, 수심층, 속도 부분에서는 정말 조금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 그 다음에 이제 액션으로 넘어가는 거기 때문에 액션, 액션으로 넘어가 볼게요. 방금 이전에 JEKYLL 일 점 팔 브라운 계열의 컬러로 에스테르 라인을 세팅해 가지고 한 마리 잡아내고 입질을 많이 받았어요. 아마 이렇게 바람이 지금 많이 불어오는 상황에서는, 타이밍에서는 그게 아마 패턴이 맞을 겁니다. 어느 정도 접근을 한 거예요. 하지만 어, 뭐 백 퍼센트는 아니기 때문에 이 다음 단계에서 뭘 하고 싶냐면, 더 적극적으로 잡을 수 있는 액션이 뭐가 있는가 해서 노아, 노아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노아 주니어 일 점 이 그램. 음, 이것도 브라운 계열인데 메탈을 살짝 가미해서 조금 더 컬러 부분에 대해서나 뭐 액션 부분에 대해서 작은 루어인데 파장이 큰 거 입을 대는지 한번 던져 볼게요. 어, 이거는 액션의 변화죠. 한 가지 답으로 계속 낚시를 할 수도 있겠지만, 어, 중간중간에 어, 액션 변화를 주면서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또 살펴보는 거예요. 이제는 액션. 자, 몇 번 던져 볼게요.
자, 노아 주니어. 어, 일단은 기존에 JEKYLL 일 점 팔에서 어, 랜딩을 했고 여러 번의 어, 바이트를 받았고, 뭐 그렇지만 그게 하루 종일 먹히는 패턴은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어, 저-, 정립을 해두고 작은 사이즈로 해서 어, 노아의 반응이 있는가 한번 넣어봤는데, 일단 노아는 어, 비슷한 계열의 컬러인데도 주변에 감지만 될 뿐 전혀 되지는 않아요. 그래서 오늘은 어떤 느낌이 롤링 계열의 액션에 반응을 많이 하는 느낌이 많이 들고, 어, 아까도 retrieve 부분에서 강조를 드렸는데 그 부분이 사람이 하는 부분도 있지만 환경적인 부분에서 바람이 많이 분다거나 이게 물살이 밀린다거나 하면 액션이 깨지잖아요. 그런 부분들도 어떤 스푼의 액션을 바꿀 때는 어, 생각을 하면서 해야 됩니다. 어, 보통 때는 본인이 생각한 대로 액션이 막 나오는 스푼들이 바람이나 이런 물살로 인해서 전혀 다른 스푼이 되거든요. 어, 한쪽에서 물이 밀리, 이쪽에서 이쪽 방향으로 물이 이렇게 흐른다 그러면 이쪽으로 막 밀려오는 수도 있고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라면 이 비에프 또는 노아가 어, 그런 물의 흐름들이나 이런 외부 환경 속에서 좀 액션을 지키는 그런 기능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와, 엄청 건드려. 히트! 자, 이렇게. 마지막 단계 컬러. 수심층은 대략적으로 위쪽으로 찾았기 때문에 뭐 액션도 롤링 계열, 그죠? 그럼 마지막 단계인 컬러. 집어력에서는 가장 강한 컬러 스푼입니다. 그런 송어들의 생각을 리셋에 대한 개념이 있어요. 잘 잡히기도 하지만 어, 기능들이 또 한 가지, 한 가지씩 더 있어요. 히트!